맞습니다.
뭐야?
에?
뭐냐고.
아니 이름 날리고 오라며. 나 이름 날리고 왔으니까.
예. 어디서 날렸는데? 얘긴 들었어.
그러면은 말 길게 하지 말고 붙자고. 에?
예?
에?
가자.
에? 에? 아니 형님, 형님 말고 따까리부터 덤벼.
따까리? 잠깐만. 아, 뭐라 그랬어?
따까리부터 덤비라고 이씨.
따까리? 아, 어디 가서 따까리야, 이게? 어? 같아? 닦았냐고. 어딜 봐서 따까리야?
안경부터 벗어.
야, 백 있냐? 백 있어?
아니 형님, 내가 정확하게 말할게.
어.
나중에 뭐 맞고 나서 뭐 병원비니 뭐니 신고하니 뭐 그런 말 하지 말고 남자답게 깔끔하게.
어.
에?
어. 씨발, 뒤졌다, 오늘.
아.
야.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야. 하자고. 에이, 에이. 하자고. 자신 있어? 자신 있냐고. 아이씨. 다칠 자신 있어? 이거 불 다 꺼지기 전에 그냥 끝낼게.
야, 그거 살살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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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네가 잡았던 친구들이 나랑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
아니
야, 문규야. 야, 될 거 같아. 될 거 같아.
형님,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형님이 뭐 이름 좀 날리고 뭐 알렸다 했는데 알잖아요. 붙기 전까지 몰라.
그러면 한 들 준비해요.
살살해, 살살.
예, 많이 들어와. 장난치지 말고.
자, 먼저 갑니다.
예.
먼저 가. 아이씨!
카운터! 에이, 에이, 카운터! 아이, 카운터! 어, 아이, 뭐야, 무릎 뛰기! 에이, 장난치지 마. 일어나.
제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문규야, 재밌다.
자, 이제 제대로 갑니다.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들어와. 한 방에 간다.
갑니다. 에이!
에이.
됐어.
맞아요, 씨.
병원. 너희 동생 입원했대.
친구 불렀냐?
기다려 있어봐요.
이제 안 될 것 같아.
제 동생. 내가 금방 가겠습니다. 금방 간다고, 기다려. 아, 형님. 제가 조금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도망가는 거 아니고?
저도 이런 거 싫어하는데 진짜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족밥같이 도망가는 거잖아, 지금.
야, 조용히 하라고.
야? 똑같아?
제가 금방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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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금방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야, 기다려요, 따까리.
안 돼.
엄마. 엄마.
뭔 일이요?
오셨습니까?
뭐냐고 얘기하라고. 빨리 일어나서 얘기하라고.
네, 자꾸. 침착하시고 우선 앉아주세요. 침착하세요, 침착. 네?
얘기하라고.
저 동생분의 보호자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뭔지 얘기해.
이 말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얘기하라고, 엄마.
지금 동생분이 굉장히 위급한 상태입니다.
그럼 살려내면 될 거 아니야, 어? 살려내라고.
잠깐.
살려내라고, 이씨.
침착하세요.
살려내.
침착하시라고요. 보호자분이 이렇게, 침착하세요.
아이,
왜 이래? 어디까지 가? 침착하세요.
살려내.
알겠습니다. 침착하세요, 우선. 우선 앉아주세요, 보호자분. 굉장히 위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수술비가 필요합니다.
수술비 얼만데 얘기해. 얘기해.
한 6억,
왜?
6억,
얼마?
6억!
6억만 있으면 동생 살리는 거야?
뭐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좀만 기다려.
응?
금방 올 테니.
오, 알겠습니다.
살려내!
왜 자꾸, 살리겠습니다. 침착하시고 돈을 준비해 오셔야 저희가 살리죠.
기다려.
아, 참.
어, 야, 일어나, 누워있어.
아, 형 왔어?
누워있어. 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요. 걱정시켜서.
걱정하지 마. 형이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열심히 치료만 받아.
아니야, 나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
누워있어. 형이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알겠지? 걱정하지 마.
아니야, 형, 나 수술 같은 거 안 받아도 다 낫는데 수술 안 해도 돼, 형. 나 괜찮아. 걱정하지 마. 미안해.
그 너가 신경 쓸 일 아니고 그 형이 다 알아서 할게. 야, 더 야였냐 왜?
아니야.
어? 너 이거, 너 이거 아직 소리 잘 나냐? 어어어. 똑똑똑.
괜찮아, 형.
괜찮아, 아직 괜찮네.
걱정하지 마.
너 때문에 내가 웃는다.
응.
응? 쉬고 있어. 어? 자고 있어.
형 너무 걱정하지 말고.
형이 알아서 할게.
어.
어.